이천이십 년 이 년 전 구월 사건 당시에 어, 수사 중간 발표를 할 때 월북 추정으로 돼 있었는데 어, 그 당시 청와대 민정실이 왜 어, 압력을 했, 행사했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국민의힘 티에프에서 했는데 그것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어떤 외압도 확인된 것이 없다라고 해양경찰청에서는 말했습니다. 두 번째, 최종 수사 종결 시 수사심의위원회를 열었는데 이것은 아주 형식적이면서도 부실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수사심의위원들에게 제대로 된 자료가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회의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충분한 배경 설명을 하고 논의를 거쳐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으로 봤을 때 수사심의위원회는 월북 판단 뒤집기를 위한 심의로 보여집니다. 세 번째, 윤석열 정부 국가안보실이 여기에 깊게 관여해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국가안보실 일 차장 주관하에 해양경찰청장과 국방부 등 관계기관을 모아서 회의를 두 번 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오월 이십사일 처음으로 회의가 있었고 오월 이십육일 회의가 있었습니다. 이때 해양경찰청장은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안보실에서 여러 가지 관련 기관을 모아서 논의한 정황이 있는데 이것은 국방부와 안보실에 가서 더 확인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수사 발표, 최종 발표할 때 국방부와 해경이 같이 나란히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국방부와 협력했느냐 하긴 했더니 해양경찰에는 국방부와 협력한 바가 없다고 했습니다. 즉 안보실이 중계를 써서 기자회견을, 최종 기자회견을 했던 것입니다. 국민의힘 티에프에서 제시됐던 팩트체크를 해본 결과 사실이 아닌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안보실 지시로 공무원이 사살되고 시신이 훼손되던 그날 엉뚱한 지역을 수색을 안보실에서 지시해서 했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사실과 전혀 다릅니다. 그 당시 수색은 해양경찰청장이 주관하에 수색 지역을 선정하고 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외부의 그런 지시에 의해서 한 것은 아니라고 얘기했고, 하태경 의원이 이와 같은 수색 지시와 관련된 어떤 문의도 해경청에 한 적이 없다라는 답변을 했습니다.